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온입니다. 볼래틸리티 쉐어즈에서 솔라나 이티에프를 출시했는데 솔라나 선물을 기반으로 한 선물 이티에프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선물 이티에프가 먼저 출시되었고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솔라나도 같은 경로를 따라갈 것 같습니다. 솔라나 이티에프는 지난 삼월 이십일에 출시가 되었는데 출시 이후 잠시 하락세가 나왔지만 이후 자금이 몰리면서 크게 상승해 주었습니다. 비트코인 최초의 선물 상품으로 비토가 있는데 이십일 년 시월 십구일에 최초 상장되었습니다. 상장 직후 상세를 이어가다가 얼마 안가 하락을 해주었는데 반감기 사이클이 끝나가는 시점에서 출시가 되면서 반짝 상승 후 하락세가 나왔습니다. 이더리움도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상장 후 하락세가 나왔고 얼마 안가 상승을 보여줍니다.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이십삼 년도에 출시가 되었는데 이 부분은 반감기 사이클에 맞물리던 시기여서 좋은 시점에 상장을 했습니다. 이더리움은 이때를 기점으로 크게 상승합니다. 비트코인의 경우에는 이미 이티에프 상장 찌라시가 돌던 시기였고 암호화폐 최초로 상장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상장 전부터 계속 상승해 주었습니다. 상장 후 재료가 소멸되었고 이후 하락장에 빠지게 됩니다. 이번에 출시한 솔라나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장 직후 하락세를 겪었고 빠르게 회복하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반감기 사이클이 시작되었고 보통 상승 사이클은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사이로 유지가 됩니다. 지금은 십일 개월 정도 경과되었는데 지난번 사이클 때보다 퍼포먼스가 좋진 않습니다. 기관과 국가 단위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고 사이즈가 너무나도 커졌기 때문에 상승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의 작은 등락만으로도 알트코인에 미치는 영향력이 더 커졌습니다. 저는 비트코인 상승 사이클이 아직 계속 지속되고 있다고 보는 입장이고 비트코인이 상승해준다면 솔라나와 기타 알트코인들도 아직 한 파동 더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중 저는 솔라나와 이더리움, 리플 같은 퍼블릭 코인을 위주로 보고 있고 온도와 만트라, 체인링크 같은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경우 이티에프가 출시되자마자 덱스 쪽의 거래량이 크게 줄었지만 이십사 일에 덱스 쪽에서 폭발적인 자금 유입이 있었습니다. 뭔가 새로운 포트폴리오가 빌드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되는데 지금으로선 알 수 없지만 소수의 고래가 무언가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솔라나는 이십팔 일 옵션 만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솔라나 예상 범위를 말씀드렸는데 만기날이 다가옴에 따라 변동성이 줄어들게 되었고 큰 이변이 없는 한 솔라나는 이 구간에서 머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일 후 만기이니 지금은 큰 포지션을 잡기보다는 사월 초부터 조금씩 솔라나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월 만기 이후가 중요할 텐데 거래소 매물 구간을 보면은 크게 매물이 걸린 곳은 백오십 구간 정도이고 최상단에는 백칠십 구간이 있습니다. 매물이 강하게 걸려있는 구간은 시장은 항상 청산시키기 때문에 한 번쯤 들렸다 갈만한 자리입니다. 하단 매물을 깨지 않고 상단에 도전한다면은 사월은 어느 정도 상승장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레버리지 물량은 크게 볼 부분이 없는 게 롱과 숏 물량 거진 비슷하게 분포가 되어 있고 백육십에 큰 레버리지가 하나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큰 레버리지를 청산시키기 때문에 백육십의 레버리지를 청산시키려고 한다면 단기적인 상승을 노려볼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솔라나가 다른 이티에프와의 공통점과 차이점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우선 공통점은 영상 중반에 전부 말씀드렸는데 솔라나는 선물 이티에프 이후 에스이씨의 승인을 받아 현물 이티에프까지 상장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이렇게 진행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관자금 유입입니다. 기존에는 코인 지갑이나 코인 거래소에서 코인을 사고 팔 수 있었기 때문에 보안 문제로 기관 포트폴리오에 암호화폐가 포함되는 일이 적었습니다. 이티에프 출시 이후 기관 자금이 쏟아져 들어왔는데 이 부분에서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두 번째랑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 이티에프 출시 이후 기관이 연일 이티에프에 유입되면서 가격을 이끌었습니다. 이번 상승도 기관 주도하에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으로 차이점입니다. 첫 번째로 성숙도 차이가 있는데 비트코인은 첫 번째 이티에프 상품이었고 역사적 의미가 컸습니다. 출시 첫날에 큰 거래량을 만들었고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솔라나는 세 번째 이티에프인데 첫 번째와 달리 많이 많이 차분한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거래량과 자금 유입인데 씨엠이 솔라나 선물 첫날 거래량은 천이백 케이 정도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보다 낮았습니다. 하지만 솔라나의 시장 규모로 생각해보면 비율로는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규제 부분입니다. 비트코인은 에스이씨의 규제가 한창 시장을 지배했을 때였고 비트코인 선물은 규제의 변화를 알리는 시작이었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선물 이티에프보단 현물 이티에프의 기대감이 더 컸고 이미 상승 사이클에 접어든 시기여서 이티에프의 호재보단 사이클에 잘 올라탔었습니다. 솔라나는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친화 정책과 상사이클, 상승 사이클까지 맞물리면서 낙관론이 강합니다. 현물 이티에프 승인까지 무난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시장이 점차 암호화폐 친화적으로 변하고 있고 솔라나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 리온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 있습니다. 신규 가입 시 적용된 혜택이니까요. 꼭 혜택 받고 이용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